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난번에 그 학생들 진로 탐색 화요일 수업을 하면서 그 학부모님 영상을 이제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때 시간이 되면 그 대학 입학도 같이 설명해 드리려고 했었는데 6월 1학년들이 6월 1일 날 일단 등교하는 거로 계획돼 있어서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입학 설명하는 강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매년 매년 바뀌지만 한 해를 이렇게 알아두시면 바뀌는 걸 쉽게 이렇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설명은 올해 기준으로, 올해 발표된 4월에 발표된 그 기준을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대학을 보내시려는 부모님께서는 대학 입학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지, 예를 들면 뭐 내신이나 수능 뭐 그런 게 어떻게 유리하고 불리하고 한 고등학교가 있죠. 학생의 성적에 따라서 대학 입학을 알아야지, 전형을 알아야지 고등학교 진학을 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글라스를 벗고 촬영을 해보니까 시선이 왔다 갔다 해서 산만해요. 그래서 전에 선글라스를 끼고 했는데 계속 <laughs> 선글라스를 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제가 이게 녹화를 해서 유튜브로 올린 다음에 이제 다시 링크를 걸기 때문에 얼굴을 완전히 보이면 <laughs> 길거리에서 많이 알아볼까봐 조금 그렇습니다. 자, 먼저 수시와 대학 입학 시험이 현재 수시와 정시가 있거든요. 수시, 정시. 아마 부모님 세대 중에서 학력고사 세대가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수능을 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근데 현재처럼 그 수시랑 정시로 나누는 걸 보신 분은 안 계시겠죠, 당연히. 이거 갑자기 이명박 대통령이 만든 거거든요. 이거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이라고 하면 좀 기분 나빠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 종이 울립니다. 이게 갑자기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자, 이 수시 전형은 아주 복잡합니다. 아주 복잡해서 수시부터 설명드리면 부모님들께서 너무 머리 아프다고 안 들으실 것 같아서 듣다가 포기하실 분도 많을 것 같아서 이 정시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시가 그나마 훨씬 더 쉬워요. 학교마다 이렇게 다르긴 하지만 크게 안 다릅니다. 근데 수시는 무지막지하게 다릅니다. 학교별로. 자, 그러면 일단 제일 유명한 학교 몇 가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정시를 이제 여기 서울대, 연고대, 그다음에 이화여대, 홍익대학교. 홍익대학교는 제가 졸업해서 집어넣습니다. 이름이 익으니까요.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는 제가 대학원을 다녔던 곳이고, 그래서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여기 이 5개 대학의 정시 요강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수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전문대, 폴리텍 대학이랑 서울의 명지대, 서울 명지전문대를 따로 시간 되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각 대학별로 이게 2022학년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 2학년 거를 올해 4월 달에 발표했어요. 그래야지 학생들이 그러니까 3학년이 된 다음에 3학년 그 해 거를 발표하면 입시 전형을 학생들이 준비를 못하니까 1년 전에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올해 4월에 2022학년도 거를 발표한 거예요. 물론 바뀔 수가 있어요. 정부 정책이 갑자기 바뀌면. 일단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보시면 먼저 서울대를 먼저 해볼게요. 서울대. 여기 보면 수시와 정시가 있죠. 여기 2020, 21, 22학년도, 이게 올해 고3, 이건 내년, 올해 고2, 내년이죠, 이건. 여기 보시면 21.5%, 23.2%, 30.3%. 작년인가? <coughs> 죄송합니다. 올해 총가 그 정시를 늘리라고 그랬죠. 몇 년도까지 뭐 몇십 퍼센트까지 늘려라. 그러니까 늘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뭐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원 내, 정원 외. 이거는 정원외는 기회균형 선발, 형편이 안 좋은 학생들이거나 즉 새터민, 북한에서 오신 분들, 기타 등등 그런 거라서 아주 특별한 겁니다. 이거는 조금 별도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수시, 정시, 수능 위주 전형, 정시는 수능 위주 전형입니다. 수시는 나중에. 자, 그 다음에 맛보기로 먼저 이렇게. 자, 연세대학교 마찬가지로, 잠깐만요. 여기 정시 나군이죠. 그 다음에 또 연세대는 2021년도에 정시 나군에서 2022학년도 정시 가군으로 이동한다. 정시에 가, 나, 다 이런 게 있답니다. 이렇게 뽑는 시기가 다르게 학생들한테 예를 들어서 정시를 한 번만 뽑으면 한 시기에 학생들이 이렇게 기회가 갈 수 있는 학교 기회가 줄어든다고. 혹시 부모님 중에 저처럼 학력고사를 보신 분은 아시겠죠? 대학에 원서 넣어서 대학교에 가서 시험 보고 떨어지면 끝났죠. 그리고 재수하거나 후기를 가거나 옛날에 그랬죠. 물론 한 학교 내에서 뭐 1차, 2차, 3차 지망이 있었지만요. 자, 어쨌든 지금은 가군, 나군, 다군 뭐 이렇게 나눠서 한답니다. 그 다음에 정시 모집을 그러니까 올해 2021학년도 1220명에서 1504명으로 전년 대비 284명 증가. 정부 방침에 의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수시는 나중에. 자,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여기 보면 2021년도에 나군에서 2022년도에 가군. 응? 잠깐만요. 서울대가 나군, 연대가 또 나군에서 가군, 고대도 나군에서 가군 이렇게 이동하네요. 좀 보시면 아시겠죠? 서로 이렇게 피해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자, 지금은 저기 수능으로 하는 거니까 수능 봐봐요. 올해 761명인데 내년에는 1434명. 와, 이거 무지하게 많이 되네요. 어쨌든 여기는 거의 두 배로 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coughs> 정부 방침에 의해서 그동안 반대로 정시를 많이 안 뽑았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화여대 현재 정시만 설명하니까 자, 정시 모집 수능 위주 전형 비율 확대. 그러니까 작년에 20.6, 이게 2021학년도 올해 수능입니다. 올해 뽑는 겁니다. 30.7, 10% 뛰었네요. 그 다음에 내년에는 32.1 이렇게. 얘는 가군에서 나군으로 서로 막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정시 모집 수능 전형 계열별 통합 선발. 그러니까 과로 뽑지 않고 그냥 자연계열 몇 명, 인문계열 몇 명 뽑는답니다. 이화여대는 내년에 학교마다 달라요. 물론 저기 후에 지금 1학년들이 <coughs> 대학 가려면 한참 멀었지만 이렇게 봐두시면 TV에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 몇천 가지 전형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겁이 나시겠지만 이렇게 한번 보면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이렇게 어떻게 바뀌고 있나 대학들이. 네, 제가 5개 대학을 설명드린다 그랬는데 홍익대는 이런 식으로 설명이 안 나와서 뺐습니다. 이런 설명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뽑는가 학생을 몇 명을. 자, 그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시나요? 일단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인문대학에 예를 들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거 내년입니다. 내년에 어떤 학생이, 즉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나는 내년에 서울대 국어국문학과를 정시로 가겠다. 갈 수 없어요. 물론 이게 지금 계획이라서 내년에 바뀔 수도 있지만 이건 아마 바꾸기 힘들 겁니다. 여기 보세요. 국어국문학과 일반, 그러니까 수시의 일반 전형이 9명, 정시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 고등학교 2학년이 내년에 서울대 국어국문학과를 가려면 여기 일반 전형으로 가야 됩니다. 뭐 지역 균형은 따로 있지만 이 지역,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커졌는데 지역 균형 선발은 나중에 수시할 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나는 서울대 국사학과를 가겠다. 역사가 아니라 국사네요. 자, 국사학과를 가겠다. 이름이 옛날이랑 많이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내년이에요. 지금 중학교 1학년이 6년 후에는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특히 대통령 선거를 새로 하니까 여러분들 이 수시도 저기 아까 말씀드린 이명박 대통령, 지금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그때 대통령이었으니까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때 갑자기 만든 거예요. 이 수시라는 게. 그러면 그 대통령이 바뀌면 중학교 1학년 학생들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일단 여기 9 세계에서 이렇게 대학 입시가 극단적으로 바뀐 나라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세계 교육학을 잘 모르겠지만 뭐 제가 아는, 제가 무술하는 친구들, 일본 사람, 미국 사람, 호주 사람, 기타 등등 만나봐도 이렇게 극단적으로 바뀌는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반대로 따라가는 국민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여기 국사학과도 없죠. 여기 올해 고등학교 2학년들, 고3들은 모르겠습니다. 이거 2022년도 겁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 사회과학대학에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 내년에 사회학과를 가겠다. 정시로 갈 수 있어요. 뽑으니까요. 뽑으니까 갈 수 있죠. 그렇지만 인류학과는 안 뽑아요. 이게 골치 아픕니다. 좀 골치 아파요. 자, 수리과학부. 제가 이거 수학 그쪽이죠. 여기는 8명 뽑네요. 내년에 정시로. 자, 그러면 이게 학교마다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자, 보죠. 자, 연세대학을 보죠. 이거 2022학년도 현재 고2. 자, 문과대의 국어국문학과를 정시로 더 많이 뽑죠. 여기는 내년에. 이게 더 크잖아요. 방금 전에 서울대는 내년에 국어국문학과를 정시로 일반 전형으로 안 뽑아요. 정시로 안 뽑아요. 일반 전형으로. 그 다음에 뭐 정원 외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근데 연대는 내년에 뽑아요. 정시로 24명 이랑 뽑죠. 여기는 연대는 보면 정시를 쭉 내년에 쭉 많이 뽑죠.
어? 근데 이쪽 얘네들은 비슷하거나 정시가 많고 문과대는, 여기 이과대는 수시가 더 많죠. 수학 같은 경우에 물리도 그렇네요. 화학도 그렇고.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연대가 수시에서 저기 논술 같은 걸 많이 뽑아요. 그거 뭐죠? 수능 최저 없이 그 수학 같은 경우에는 논술 보면 사실은 더 실력을 더 잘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 다음에 자, 고려대는 뭐죠? 똑같은 국어국문학과를 비교해보죠. 국어국문학과 수시 총 54명 뽑는데 여기 이렇게 많이 뽑아요. 자, 예, 수시가 이렇게 쭉 많이 뽑네요. 이렇게 종류별로. 그 다음에 정시도 21명이나 뽑네요. 이렇게. 그럼 이게 54명. 이거 다 더하면 비슷해 보이는데요. 어쨌든 여기 고려대학교도 이렇게 많이 뽑습니다. 근데 보면 서울대가 인원이 적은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이게 마우스가 좀 이상합니다. 자, 서울대가 예전보다 제가 그러니까 예전보다 들어가기 어렵다고 하는 이유를 약간 알 것 같습니다. 조금 뽑네요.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수학은 많이 뽑는데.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연대, 이화여대, 연대, 서울대, 연대 됐죠? 그 다음에 이화여대 보죠. 그 다음에 뭐가 이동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고 이화여대 보면 마찬가지로 국어국문학과 보시면 예, 뭐 고교 추천, 미래인재, 이건 나중에 설명할게요. 이게 수시예요. 아까 이대가 특이하다 그랬죠? 여기 봐봐요. 여기 보면 정시 수능으로 내년에 이대는 과로 뽑지 않고 인문계 150, 자연계 140으로 뽑는데요. 이 학생들을 나중에 언제 전공을 정하게 할지 모르겠지만 특이하죠. <laughs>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냥 과에 상관없이 성적순으로 <laughs> 150, 140명을 뽑아놓고 나중에 과를, 이거 학군도 아니고 그냥 자연계 인문계로 뽑는다고 완전히 특이합니다. 자, 학교마다 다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방문, 이걸 왜 두 개로 제가 캡처했냐면, 이게 지금 인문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 경영대학, 신산업, 여기 있죠? 지금 제가 이름을 불렀는데, 신산업융합대학, 뭐 스크랜튼 대학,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대학들은 합쳐서 290명을 뽑아요. 자연계, 인문계 나눠서. 그렇지만 같은 정시라도 이대, 지금 이대를, 이화여대를 계속하는 거예요. 사범대는 예를 들어서 제가 나온 수학교과 정시에 과로 뽑죠. 수학교과. 그러니까 사범대는 교사가 될 사람이니까 아까처럼 자연계 통틀어서 뽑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게 따로 뽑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의예과, 이대 의예과는 마찬가지로, 의예과는 보통 <laughs> 아시겠지만 성적의 월등히 높으니까 따로 뽑아요. 이렇게 의예과는 자연계로 뽑지 않고, 간호학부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어떤 그쵸, 사명감이나 거기에 적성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제 예상으론. 그 다음에 홍익대. 잠깐만요. 이 글씨가 좀 알아보기 힘들게 됐네요. 자, 좀 크게 했습니다. 글씨체가 <laughs> 약간 달라서. 자, 그러면 보시죠. 지금 정시를 하는 건데, 정시에 나군이 있고 다군이 있네요. 홍익대는 하나의 군으로 뽑지 않고 두 개의 군으로 뽑나 봅니다. 이쪽은 정원외입니다. 이쪽 세 개는. 예를 들어서 여기는 학교마다 연대도 캠퍼스가 두 개 있잖아요. 예, 아까 보여드린 건 서울 캠퍼스입니다. 다른 캠퍼스는 입시 모집 요강이 따로 있어요. 근데 홍대는 여기 홍익대는 같이 있어요. 이렇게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 그다음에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 어? 똑같은데요? 뭔가 이상합니다. 여기가 다른 캠퍼스 같은데 어쨌든 자, 여기 뽑죠 이렇게. 그 다음에 자연계 대학의 공과대학의 전기전자. <laughs> 네. 뭐 제 동생이 전기전자 나왔는데 뭐 취직하기가 좋다고 안 걸리는 게 없대요. 반도체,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뭐죠? 전력, 그 다음에 하여튼 뭐 다 배워서 좋답니다. 자, 이제 여러 가지로 197. 네, 여기 보면 수능 우승자가 78명을 뽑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죄송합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오늘 5월 11일 녹화하고 있는데 미세먼지가 많아서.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대략적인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끊고 이제 5개 대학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한 설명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약간 틀릴 수도 있어요. 제가 설명 듣고 하는 게 아니니까요. 제가 고등학교에서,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근무를 하면서 학생들 진학 상담을 했었기 때문에 그 경험을 가지고 하는 것 뿐이지, 저기 뭐 TV에 나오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혹시나 틀리면 화내지 마시고 네, 저한테 따로 <laughs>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끊겠습니다.